자, 현재 일 번에 대한 질문이잖아요. 요게 밑이 여기는 십, 여기는 십, 여긴 오라서 아, 이거 좀 까다롭네, 이거 좀 못 풀겠네, 이럴 수 있는 게 정상입니다. 그러니까 밑을 하나 통일시켜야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먼저, 아이고야, 로그 십의 이를 또 small a라고 하자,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로그 오의 일을 밑을 십으로 좀 바꿔볼게요. 어떻게? 분수 로그 십의 오, 너는 로그 십의 이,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아 이거 상용 로그 때 한번 살짝 살짝 했었는데 로그 십의 오는 로그 십에 여기를 이분의 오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 어, <laughs> 틀렸다 틀렸다. 에이, 로그 이분의 십 이러면 이제 똑같잖아요. 그래서 로그 규칙에 따라 로그 십의 십 빼기 로그 십의 이 이렇게 고쳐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더 나아가서 일 빼기 a가 되죠. 그러면 아 로그 이는 a로 좀 바꿔보고 여기 현재 요, 요 아래에 있는 친구, 아, 요 친구는 여기를 통해서 일 빼기 a분의 small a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. 왜냐면은 요, 요 분모가 여기에서 요렇게 고쳐졌기 때문에. 그럼 이제 따라서 주어진 식은 쓱 보니까 아하, a의 제곱 small a의 제곱 더하기 음 요건 이제 분수네. 일 빼기 a분의 a 더하기 일, 그리고 위에는 일 더하기 small a 이렇게 고쳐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쓰는 <laughs> 이유는 이 로그라는 걸 막 쓰고 하는 게 귀찮아서 이렇게 쓰게 됩니다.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어 여기가 번분수인데요. 전 여기다가 똑같이 일 빼기 a라는 식을 곱할 거예요. 이렇게. 왜냐면 여기 분모가 일 빼기 a라서 이렇게 분배 법칙 하게 되면 a 더하기 일 빼기 a, 분자는 뭐 그냥 일 더하기 a에 일 빼기 a가 이렇게 되겠죠.
약분하니까 어? A가 사라져요. 분모가 일이니까 a제곱 더하기 인수, 아니, 말 분배 법칙. 어, 이거 합차 공식이네. 일 빼기 a제곱 이렇게요. 그럼 답은 일만 남네요. 와, 이거 참. 분명히 시작은 로그 십의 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였으나 요렇게 치환을 해서 여기 요 자리에 있는 친구를 요렇게 고쳐가지고 주어진 식을 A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번분수식을 풀어가시면 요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아마 처음이라 많이 까다로울 것 같네요. 또 잘 모르겠으면 질문해 주세요.